안녕하세요. 초간단 파이썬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파트 11 실전 데이터 분석 준비하기의 세 번째 시간이고요. 이 세 번째 시간에서 배울 내용들은 레슨 4 pip로 외부 라이브러리 설치하기, 레슨 5 외부 라이브러리 활용하여 데이터 시각화하기까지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입니다. 자, 레슨 4 pip로 외부 라이브러리 설치하기. pip, pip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pip은 pip install package라고 해서 파이썬의 패키지들, 라이브러리들을 설치하는 일종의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이썬을 설치하시면 자동으로 설치가 같이 되는 도구고요. 이 pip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파이썬에 보면 아주 많은 라이브러리로 이루어진 생태계가 있습니다. ecosystem이라고 얘기를 하죠. 특히 데이터 분석에 보면 파이썬으로 만들어진 굉장히 훌륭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라이브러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데이터 분석에서 파이썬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또 파이썬 자체가 굉장히 쉬운 언어이기 때문에 컴퓨터 백그라운드가 없는, 프로그래밍 경험이 없었던, 내지는 컴퓨터 엔지니어링이나 사이언스 쪽에 전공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뭐 수학과라든지 뭐 물리학과 내지는 어떤 비즈니스 도메인 쪽에 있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파이썬을 배워가지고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도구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도구들을 몇 가지 설치를 해볼 겁니다. 자, 파이썬은 워낙 범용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모든 라이브러리 다 한꺼번에 설치되진 않아요. 지금까지 썼던 라이브러리들 import를 하지 않고 썼던 기본 함수들이 있었죠. 뭐 print라든지 input이라든지 이런 함수들이 있었죠. 그리고 import를 해야만 쓸 수 있는 라이브러리들이 있었습니다. 뭐 랜덤이라든지 이런 함수들이 있었죠. 그런 것들은 standard 라이브러리여서 파이썬 설치할 때 다운로드는 되지만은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import를 해야 되는 그런 제약사항이 있었고요. 지금 설치하는 거는 아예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외부 라이브러리, third party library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이 라이브러리를 pip를 통해서 일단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설치할 라이브러리들은 나중에 다음 장에서도 사용을 할 거니까 기억을 해 두시고요. 라이브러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링크 다시 한번 걸어 드리겠습니다. 그 설명은 다음 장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일 처음 해야 될 거는 pip 버전을 확인을 하는 건데요. 일단 pip는 파이썬이랑 같은 위치에서 실행이 되는 도구예요. 그래서 터미널을 열어줘야 돼요. 윈도우 키를 누르시고 R키를 누르신 다음에 CMD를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명령어 프롬프트가 뜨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macOS를 쓰고 있으면 터미널이 뜰 거예요. 여기서 pip, 자, 조금 더 키워볼까요? Pip 하이픈 두 개 넣고 버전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pip의 현재 버전 19.0.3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우리가 설치했던 파이썬 37의 lib 라이브러리 안에 site package라는 것 안에 있는 pip가 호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장 넘어가 볼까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환경에 pip가 굉장히 많이 설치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파이썬을 예전에 설치를 하셨거나 아니면 파이썬 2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pip 버전을 했는데 내가 원하는 pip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면 환경 변수 같은 것들을 바꿔줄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책에 있는 참고사항 확인해서 환경 변수에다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파이썬 37 path를 좀 집어넣는 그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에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설치는 이걸 할 거예요. 세 개 모듈을 설치할 건데요. 이 내용을 그대로 여기다가 작성해 보시면 됩니다. 자, pip install numpy 모듈, pandas 모듈, matplotlib 모듈 이렇게 세 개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엔터 쳐볼게요. 좀 키워볼까요, 이거? 엔터 쳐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collecting numpy 이런 글자가 보이죠? numpy 파일을 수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의 사양이라든지 또 네트워크 속도에 따라서 설치하는 시간은 굉장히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진행바가 보이시죠? 지금 3%, 4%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게 보이네요. 자, 잠시 가서 차 한 잔 드시고 오셔도 좋고요. 자, 지금 설치를 하다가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여기 exception 발생하면서 빨간 글씨들이 보이죠? 보니까 타임아웃이 좀 발생을 했네요. 이유는 아마 뭐 네트워크 쪽에 속도가 좀 이상하거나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제 와이파이 설정 좀 변경하고 다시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잠시만요. 자, 그리고 pip 관련된 에러 메시지가 뜨는 경우에 여기 맨 끝에 보시면 pip 버전을 업그레이드 해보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업그레이드를 한번 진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명령어 그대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지금 보시면 pip이 지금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일단 pip을 업그레이드를 먼저 하고 그러고 나서 아까 설치하려고 했던 세 개 모듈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중에 이런 에러가 한번 떠서 오히려 다행인 것 같네요. 에러가 안 뜨면 왜 책에선 되는데 여기서는 안 되지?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에러 상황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이 동영상 강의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 설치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자, 물 한 잔 마시고 왔는데 설치가 다 됐네요. 그렇죠? 지금 PIP가 20.0.2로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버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버전이 20.0.2로 다시 올라왔죠. 자, 이 상황에서 자, 위아래 키 누르면 아까 실행했던 명령어가 다시 뜨죠. 다시 한번 새 모듈 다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설치가 잘 되기를 기도해 볼게요. 자, 설치 다 끝나면 동영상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을 좀 기다려다 보니까 설치가 잘 되었죠. 실은 저는 에러가 한 번 더 났었어요. 아무래도 제 네트워크 쪽에 이슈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timeout exception이 나와서 한 두 번 정도 더 실행하니까 설치가 잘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설치가 되면 이렇게 바가 전부 다 100% 다 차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절로 넘어가 볼게요. 자, 레슨 5 외부 라이브러리 활용하여 데이터 시각화하기. 자, 이번에 실습할 내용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자, numpy, pandas, matplotlib 조금 전에 설치했던 세 개 모듈을 탑재를 할 거예요. 탑재는 import 쓰겠죠? 자, 그 다음에 numpy 모듈에서 제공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50개의 난수를 생성해서 numpy 전용 배열로 반환할 거고요. 위에서 생성한 배열은 pandas 모듈의 시리즈 데이터로 변환하고 pandas 모듈의 함수로 선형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선형 그래프. 그리고 matplotlib 모듈의 함수로 아래와 같은 그래프가 화면에 출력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갑자기 막 모르는 단어들이 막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설명드린 부분들 다음 파트, 파트 12에서 전부 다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지금은 이번에 pip을 통해 가지고 설치한 세 개 모듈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소스 코드가 잘 동작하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소스 코드 한번 볼까요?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자, 이게 답니다. Import문 3개 import하고 난수 발생, pandas 데이터, 시리즈 데이터 만들어 가지고 그래프 그리고 그래프 보여주는 게 전부입니다. 자, 작성해 볼게요. Import 구문에 numpy 먼저 하고요. 별칭 줄 겁니다. np. 그 다음에 import 구문에 pandas as pd 할 거고요. 자, 제 장비가 지금 뭘 다른 작업을 돌리고 있느라 속도가 느려가지고 탑재하는데 약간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 matplotlib 이렇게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자, 탑재가 다 됐죠? 그러면 난수 발생해 볼게요. 데이터라는 변수에다가 numpy np.
random 점 rand에 50. 자, 이렇게 작성하면 말씀드렸던 50개 난수가 발생돼서 numpy만의 전용 데이터 타입으로 저장이 될 거예요. 그럼 이 데이터를 pandas에 집어넣을 거죠. 시리즈의 약자로 seri라고 써볼게요. seri 변수에다가 pandas의 시리즈 데이터로 변환을 하는 겁니다. 일단 변환해주고요. 그 다음에 seri 점 plot을 하면 선형 그래프를 그리겠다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matplotlib pyplot show, 그 다음에 이렇게 소괄호 닫아주면, 자, 오타 났죠 지금. 자, 가공 없이 그냥 보여드릴게요. 지금 name 에러 났죠. name 잘못 썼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고친 다음에 다시 엔터 쳐보면 이렇게 그래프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죠? 지금 저는 이 shell에서 그냥 interactive하게 소스 코드를 작성했는데 지금 책에 있는 예제 같은 경우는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서 작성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소스 코드 작성하고 실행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이제 다 아실 거니까 이렇게 시연하는 걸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스 코드가 다소 설명을 좀 드리지 않았던 소스 코드들이 나와서 조금 당황하셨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소스 코드는 다음 파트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이 그래프가 우리 의도한 대로 잘 출력되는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력이 잘 됐다면 지금 설치한 세 개 모듈이 numpy, pandas, matplotlib 이 세 개 모듈이 잘 설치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자, 외부 모듈이라고 해서 다운로드 받는 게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pip이라는 도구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었고 다운로드가 잘 됐는지 설치가 잘 됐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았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는 이 데이터 분석을 더 재밌게 도와줄 다른 도구 Jupyter Notebook이라는 걸 설치해 볼 겁니다. 설치해보고 지금 실습한 이 소스 코드를 그곳에서도 똑같이 한번 실행해 볼 생각입니다. 자, 다음 제 강의 업데이트 바로 받고 싶으시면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요. 모든 알림 허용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